촬영 시작하겠습니다.
네.
한 남자 인물이고요.
네. 운으로 보면은 올해는 새신을 신고 뛰어보자 팔짝을 해야 된다. 얘는. 새신을 신고 뛰어보자 팔짝하고 얘가 뭔가 몰라 뭐 재주가 많은 건지 뭘 많은 건지 할머니가 자꾸 뭘 하는데 이렇게 폴짝폴짝 뛰냐 그래. 재주가 많다는 거겠지 얘기가. 네, 자 올해 32살에 저 묵는 삼재, 지긋지긋한 삼재, 할머니가 제일 싫어하는 삼재, 아주 없으면 좀 물러갔으면 하는 삼재 있다고 해도 얘가 올해는 원로는 합이 들어가지고 아 이제는 내가 더 뛰어도 되겠구나. 얘 자체가 옛날에 그거 얘기하면 되지. 옛날에는 그 널뛰기 할 때 <laughs> 그다음에 막 위로 올라갔다 아래로 올라갔다 그런 거 있잖아. 얘가 그만한 재주를 가졌다. 그래서 얘가 올해부터는 뭐를 내야 돼. <laughs> 할머니가 뭘 내야 된대. 뭐 이렇게 음반을 내든지 뭘 하든지 뭘 내야 돼 얘는. 안 내면 직성에서 꼬라지가 난다 얘가. 막 하고 싶을 운이 들었거든. 아 그래서 이제는 사람들도 다 불러 모아야 되고, 아 이제 나 좀 봐주세요. 난 이제 시작할 수 있으니까요. 이럴 운이 들어왔다 애기가. 그러니까 새신을 신고 뛰어보자 팔짝. 자 그동안에 어떻게 보면 32살이지만 얘가 쉬운이래. 28, 9이 조금 고비였거든. 그땐 정책이었지. 근데 지가 어느 정도 마음을 다 잡고 다 안팎 3, 4년, 3, 4년이 뭐 1, 2년이면 끝나. 멘탈도 또 더럽게 강해요 얘가. 그래가지고 얘가 어찌 보면은 작년부터 지 생일 지나면서 나 이제는 할 수 있다. 이제 문을 내가 열고 막힌 운도 내가 뚫어버리라. 무슨 뚫어뻥을 사면서 지가 하는 것도 아니고 아주 이제는 다 준비되어 있다. 얘는 소화가 안 되더라도 지 이런 직성에 소화도 시킬 인간이다. 얘 욕심이 크득크득해. 애기가. 아주 말을 쉬질 않네 우리 할머니가. 얘가 그래. 말도 잘해. 머리도 비상해. 아주 별의별 거 재주를 다 가져왔는데 얘가 그늘이 약해. 인간의 그늘이. 자수성가해야 된다. 누구의 도움 없이 내 재주, 내 몸뚱이, 내 머리 이거 믿고 그냥 쭉 롱런을 해야 되는 거야. 애기가. 그래야 얘는 성공한다. 그리고 나서 얘는 모든 사람한테 많이 베풀어야 돼. 욕심을 많이 가지면 안 된다 우리 애기는. 사람이 욕심이 왜 없겠니? 돈도 많이 벌고 싶고 뭐도 많이 벌고. 근데 내가 이 벌은 만큼 다 남을 위해서 보시도 해야 하고 힘든 사람들도 많이 아껴줘야 하고 그래. 얘는 색깔이 어마어마한 아이야. 그러니까 그냥 아침 다르고 점심 다르고 저녁 다르고 밤이슬 다른 아이다. <laughs> <laughs> 카멜레온도 얘 앞에서는 꼼짝을 못한다. 공작새도 못 따라가 얘는. 그만큼 색깔이 강해요. 자 남자라고 하지만은 여자의 직성이 강하다. 여자의 직성이 간다고 해서 뭐 이렇게 하겠니? 그래 이 끼가 얼마나 다분하고 남잔데도 불구하고 직성이 여자 같으니까 어떻게 삐지기도 우라지게 잘 삐지고 변덕도 죽을 듯하다. 그것만 낮추면 돼. 아유 새신을 뜯고 뛰어보자 팔짝해 얘는. 얘 그런 수야.
얘가. 자, 이제 나 이거 뭐 할 거예요? 뭐 할 거예요? 뭐 할 거예요? 준비는 됐다. 약간 할머니가 그랬잖아. 얘는 뚫어뻥이 없어도 아주 잘 뚫을 애야. 머리가 비상해가지고. 얘가 그러래야. 온기 자체가. 그리고 원래 타고난 머리가 좋아요. 애기가. 근데 머리를 좋은 데 굴려 먹어야 되잖아. 잔대가리가 많다. 그러니까 <laughs> 또 오네. 아유, 한 번을 안 울고 간 적이 없어. 그러니까 이건 거야. 지가 잘하는 걸 또 알아. 근데 남이 이거 하라 그러면 또 말도 더럽게 안 처먹어요. 이게 좋다고 하면은 혼자 이렇게 숟가락 들어라 그러면 젓가락 들고 젓가락 들어라 그러면 포크 들어요 이거는. 그러니까 지가 해야지 마음을 먹어야지 하는 애인 거야. 그러니까 얘를 건들면 안 돼. 얘는 변덕이 죽을 듯 돼가지고. 그리고 머리도 비상한데 잘 굴려 얘가. 그냥 이거 뻔히 보이는 거 알면서도 더 이렇게 하다가 그러다가 얘는 망하는 거야. 그러니까 머리 많이 굴리다가. 그것만 좀 조심하면 돼. 재주가 어마어마해 얘. 얘는 빙판길에도 빙판길이 뭐야? 그 산에 올라가는데 이거 잘 꽁꽁 얼는 것도 지가 어떻게 녹여가지고 산 정상에 오르래야 얘는. 그만큼 운기가 세. 삼재인데도 좋은 삼재가 있거든. 근데 운이 드는 삼재지. 그래서 얘는 오래 그걸 잘 유지를 해야 한다. 근데 원래는 얘기하면은 조금 이제 뭐 이제 와서 얘기하는 거지만은 얘가 뭐 끼를 풀어먹는 것도 있지만 중간이 없어요 얘도.
중간이요.
잘 될 때는 너무 잘 되고 안 될 때는 확 안 돼버리거든. 그래서 어린데도 그런 굴곡이 많아 애기가. 그리고 초년에 고생을 많이 해야 돼. 지금도 어느 정도 뭐 초년이기는 하나 이루려고 하는 부분이 남들보다 조금 늦지. 빛을 발하는 게. 그래서 마음고생도 많이 해야 돼. 근데 그걸 다행히 신이 재주로 주고 그런 끼를 풀어먹으라고 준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애들이 직장 생활을 못한다, 이런 애들은. 자기가 항상 올라가야 돼. 뭐 무대가 됐던 아니면 남들을 가리키고 자기가 늘 주목받아야 되는 거야. 직성이 여자라니까? 여자 멀떡이 내가 이뻐야 되지.
언제쯤 좀 잘 풀릴까요?
예? 올해부터 들어왔다고는 하지만 얘가 32살. 원래 아예 작년까지 좀 빛을 못 발하고 나가는 남자. 올해가 되게 중요한 거는 한데 얘가 한 3, 4년은 더 있어야 돼.
음,
그래야 조금씩 안정이 되는 수야. 그리고 얘는 넓게 본다면 아예 40이 넘어야 되지. 초년에 고생을 많이 해야 돼요. 이게. 내가 뭔가, 그러니까 인간이 할 수 있는 거랑 그 운기 받쳐주는 거랑은 다른 거거든. 맞잖아요. 근데 얘는 열심히 하려고는 해. 근데 정신이 없대 할머니가. 하나만 좀 진득하게 끝나고 다른 거 하면 얼마나 좋니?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으니까 얘가 지금 뭔가에 중심이 없는 거야.
그래서 그걸 어느 정도 좀 자리매김을 하고 나서 다른 걸 생각해야 되는데 너무 욕심도 많고, 근데 이 욕심이 이쁜 욕심이지, 할머니가 봤을 때는. 더 잘하고 싶고. 근데 운이 초년에 많이 조금 늦어지는 운이라 받쳐주는 게 없고 혼자 막 열심히 아둥바둥 해야 되는 운이라서 35은 좀 지나야 되는 거야. 원래 제대로 안정이 되려면. 그러면서 또 질문을 하겠지, 인간들이라면. 그럼 할머니 전 35 지나면 아무 걱정 없, 어떻게 걱정이 없겠니? 거기 또 인생사에 굴곡이 있는 거지. 근데 얘가 제대로 조금 안정되고 내가 부와 명예를 다 지니려면 40은 넘어야 되는 거야.
돈은 많이 벌 수 있을까요?
돈은 얘기하지 말아라. 얘가 머리가 잘 돌아간다 그랬지? 그런 거에 욕심이 많아가지고 돈, 이제 예를 들어 돈을 벌잖아. 그럼 그걸 또 투자가 아니래. 그거 뭐 이렇게 저축하고 이러는 건 알토란 같이 잘할 거다, 얘는. 근데 돈이 흩날리지. 흩날린다. 그게 무슨 얘기냐? 돈을 모을 만하면 나가고 모을 만하고 나가고 이건 거야. 아, 나 다음 달에 적금이야. 아, 나 이제 이걸로 명품을 사리라. 그러면 그 전달에 갑자기 나가고 돈이. <laughs> 그 돈이 갑자기 나가. 그럼 다시부터 0부터 시작하는 거야. 그 1년마다 한 번씩 고비가 와, 그게. 얘는. 그러니까 흩날리는 돈이야. 만질 수 없는 돈. 그러니까 안정이 되는 게 힘든 건 거야, 우리 강아지가. 그래, 얘가.
결혼은 언제쯤 할까요, 이 사람?
늦게 해야지. 늦게 해야 돼, 얘는. 얘는 <laughs> 나 몰라. 남잔데 할머니가 이게 꽃이 있잖아? 여기다 꽂고 다니고 싶대. <laughs> 이렇게 장미를 꽂던지 뭘 꽂던지. 근데 얘가 뭐라고 해야 되냐, 이거를. 몰라, 뭐 지금 아직 32밖에 안 됐으니까 뭘 지금은 연애도 하고 이것저것 하고 그럴 운이기는 한데 연애운도 열리고 다 열렸거든.
네.
근데 결혼 몰라, 할머니가 모르겠다. <laughs> 할머니가 얘는 종잡을 수 없는 인간이라 모르겠대, 할머니가. 늦게 해야 되는 거는 맞아요. 늦게 해야 되고 얘는 엄마 같은 여자를 만나야 돼. 얘가 고생을 많이 하고 마음이 또 더럽게 여려 터지거든. 눈물도 더럽게 많아요, 얘가. 그러니까 아유 이렇게 해주고 막 이렇게 하는 걸 되게 잘할 수 있는 여자를 만나야 돼. 조금 연상, 두세 살 맞는 연상을 만나도 괜찮다, 얘는.
저예요. 진짜로. 와, 제가 기절 쇼핑할 뻔했습니다.
연예인도 아닌데 그 본인을 왜 넣어?
그러니까 이게 뭐 어떻게 보면 시청자분들도 실제로 저를 보시기 전에 뭔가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.
아, 잘했다. <laughs> 할머니가.
와, 진짜 한마디도 틀린 말이 없었어요.
아,
진짜.
본인이었구나.
예.
에라이 또 속았네.
그 방황했던 시기 막 이런 그냥 뭐 다 맞았어요.
<laughs>
너무나 저를 저보다 더 잘 아는 느낌이에요.
아, 얼마나 감사해. 이제 세신을 찍고 뛰어보자. 팔짝이나 해라. <laughs> 이제 문 열렸으니까. 그래서 우리 할머니를 만났잖아. 할머니가 열심히 할게. 할 수 있다. 내가 아주 우리 피들을 먹여 살려야지. 내가 이제 할머니가 버선발로 뛰어나가지고. 새 신을 신고 뛰어보자. 팔짝하게 해줄게, 할머니가.
아, 감사합니다.